안녕하세요. 나비쌤입니다. 십이월 십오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좋은 기회로 이동, 이직, 여행 등의 변동이 생깁니다. 목표가 이루어집니다. 오늘은 명예와 재물이 찾아오는 날입니다. 연애운, 백 퍼센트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다른 성향을 존중하고 이해하면서 성장하는 것입니다. 오늘 대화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금전운, 작은 시야에서 벗어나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갇혀있던 틀을 깬다면 새로운 길이 보입니다. 그 길을 따라간다면 자연스럽게 금전이 들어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소띠분, 즉흥적이고 색다른 선택보다는 하던 일을 꾸준하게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답답하더라도 성실하게 나아가면 좋은 상황으로 발전합니다. 연애운, 욕심은 끝도 없는 법입니다. 현재의 모습을 감사하게 여기며 유지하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짝꿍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잊지 말고 표현하세요. 금전운, 사람들과의 교류보다는 혼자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의미 없는 지출이 계속될 수 있습니다. 돈은 돈대로 쓰고 그에 비해 남는 것은 별로 없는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인기를 받는 날입니다. 말과 행동에 영향력이 생깁니다. 받은 관심을 유용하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연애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날입니다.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면 앓고 있던 근심 걱정을 모두 날려버릴 수 있답니다. 바쁘더라도 오늘은 꼭 짝꿍을 만나보세요. 금전운, 실패에도 좌절하지 않고 달려온 보람이 있는 날입니다. 길고 긴 터널의 끝이 보입니다. 끊임없이 노력한 보상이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토끼띠분, 위기를 기회 삼아 교훈을 얻어 성장하기에 좋은 날입니다. 외롭고 불안하긴 하지만 신중하고 차분한 태도로 일관한다면 어려움을 면할 것입니다. 연애운, 약간의 티격태격은 있으나 이내 곧 풀립니다. 토닥토닥 거림은 서로를 많이 사랑한다는 증거이니 마음 깊이 담아두지 마세요. 금전운, 겉으로 보여지기엔 아름다우나 정작 실속은 없습니다. 충동적인 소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티끌 모아 태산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 몸과 마음이 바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로 인한 적응기입니다. 불편한 마음은 잠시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해결될 것입니다. 연애운, 고민이 생겼다면 혼자 감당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청해 보세요. 든든한 사람들이 찾아와 여러분을 도와줄 것입니다. 정신적인 응원도 얻게 되는 날입니다. 금전운, 좋은 제안이 쏟아져 오히려 난감한 상황이 찾아옵니다. 신중하게 선택하면 좋은 일이 될 것입니다. 도움을 받아 원하는 바가 이루어지는 그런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뱀띠분, 능력은 좋지만 알아봐주는 사람이 없어 답답하고 억울합니다. 그러나 겸손한 마음으로 임한다면 하늘이 감응하여 좋은 일이 생깁니다. 연애운, 불은 장작 없이 계속 탈 수는 없습니다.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지켜보는 것은 사랑을 포기하는 것이랑 똑같다는 거 기억하세요. 금전운, 소소한 횡재수가 있습니다. 예기치 못한 수익이 생겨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감사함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면 복이 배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말띠분, 밖보다는 안에 있을수록 좋습니다. 경솔하게 행동하기보다는 신중한 판단이 필요합니다. 출발하기엔 아직 이릅니다. 오늘은 휴식을 취하면서 때를 좀 더 기다려 보세요. 연애운, 꾹꾹 참아왔던 마음이 폭발합니다. 인내심이 바닥났습니다. 참는 것은 해결책이 절대 아닙니다. 관계가 완전히 파토나기 전에 손을 쓰셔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금전운, 작은 것에도 감사함을 잃지 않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습관은 없던 운도 생기게 하는 묘약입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마음으로 운을 불러들여 보세요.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양띠분, 기쁜 소식이 찾아와 감동을 받는 날입니다. 소망이 이루어집니다. 힘들던 과거를 청산하는 날이니 기쁨을 온전히 만끽하시길 바랄게요. 연애운, 과도한 욕심으로 무리하게 진행하다가 모두 잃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속도를 맞추는 정성이 필요합니다. 사랑은 두 사람의 화합이라는 것을 꼭 명심하세요. 금전은 큰 재물을 얻습니다. 노력 끝에 결실이 있습니다. 절로 드높아지는 때입니다. 풍요롭고 행복한 날이니 더욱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검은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시작하기 좋은 날입니다. 에너지도 넘치고 추진력도 강합니다. 오늘이 기점이 되어 앞으로 점점 성장할 일만 남았습니다. 연애운, 아무리 차가운 바람이 불어도 함께 있으니 따뜻합니다. 온기를 나누며 의지해보세요. 서로가 서로의 버팀목이 되어 마음의 안정을 찾게 되실 겁니다. 금전운, 해야 할 일이 늘어나 많이 바빠집니다. 우선순위를 매겨 일을 끝까지 해낸다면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닭띠분, 다른 사람의 도움보다는 스스로 고심하여 결정하는 편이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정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자신감을 가지셔도 괜찮습니다. 연애운, 말의 힘이 강해지는 날입니다. 생각 없이 내뱉은 말들로 인해 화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따뜻한 사랑을 건넨다면 돈독해지는 날입니다. 금전운, 금전적인 이득이 있지만 그로 인해 스트레스도 받습니다. 오늘은 일찍 집에 들어가셔서 힐링을 꼭 하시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개띠분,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입니다. 환경이 풍성하고 충만합니다. 명예가 있는 시기이니 조심만 한다면 좋은 기회와 소식이 들려오겠습니다. 연애운, 마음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 잔뜩 긴장한 채 얼어 있습니다. 그러니 긴장을 푸시고 마음의 여유를 가지세요. 내가 안정될 때 남에게 사랑을 줄 수 있답니다. 금전운, 기대했던 것보다 몇 배 이익을 얻습니다. 금전적인 이득을 봅니다. 그러나 뿌려둔 씨가 없으면 거두어 들일 수 없다는 것도 꼭 기억하세요. 멈추지 않고 더욱 노력하셔야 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돼지띠분, 신나는 마음을 주체하지 못한다면 예상치 못한 실수를 저지릅니다. 즐기는 자세는 좋으나 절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조심한다면 손해를 면합니다. 연애운, 설렘이 가득한 날입니다. 이성보다는 감성적으로 충만해지고 뜨거워집니다. 사람들과의 교감이 수월하고 오늘의 만남이 즐겁습니다. 금전운, 크고 대외적인 일보다는 작고 내부적인 일이 낫습니다. 가늘고 길게 가는 모습입니다. 오늘은 섬세하고 체계적일수록 좋은 결과가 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나비쌤이 행운 한 스푼 더 드릴게요. 꼭 챙겨가세요.
리차드 칼슨은 심리학자인데요. 그가 이런 일을 하게 된 것은 아주 친했던 친구의 죽음을 본 후부터라고 합니다. 친구와 그는 열심히 살겠다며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는 늦게 자며 열심히 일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친구가 결혼 날짜를 잡아놓고 결혼식 직전에 덜컥 죽어버린 것입니다. 거기에 굉장한 충격을 받게 되었죠. 아침에 일찍 일어나고 저녁에 늦게 자며 열심히 살아보려고 남다른 노력을 기울였는데 순식간에 친구는 죽어버리고 이 세상에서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아, 인생은 쉬지 않고 고생을 하며 노력만 한다고 잘 사는 것이 아니구나. 이젠 여유를 가지고 살아야겠구나 라고 깨달은 거죠. 그래서 그는 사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었습니다. 빨리빨리 대신에 삶의 속도를 늦추고 여유를 가지면서 오히려 예전보다 더 생산적이고 더 효과적으로 일할 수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빨리 한다고 반드시 일이 잘 되는 것이 아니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많은 분들이 현재를 즐기지 못하고 쫓기듯이 살아가는 분들이 많은데요. 지금은 지금 당장 만족하지 않고 계속 채찍질만 한다면 미래도 만족되는 삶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행복 속에 오래 머무르시는 하루가 되시길 빌게요. 오늘도 힘내세요. 사랑합니다.